흔들거나 섞을 필요 없다. 단 한 방에 몬스터급 핵폭탄 핵파워. 질긴 과일 껍질, 샐러리 대 케일까지도 찌꺼기 전혀 없이 쾌속 블렌딩. 스텐 용기로 바꿔만 주면 딱딱한 호두 7개를 가루로 내버리는 괴물 같은 힘. 바둑알도 핵파워로 부숴버리는 몬스터. 진짜 돌멩이도 괴력으로 흔적 없이 가루로. 또 있습니다. 미니 다지기로 용기 바꿔주면 바로바로 마늘 다져주고. 더 이상 따로 구매하지 마세요. 초고속 블랜더, 스텐 분쇄기, 다지기 세 가지가 다 되는 몬스터 블랜더 3-in-1.
과일을 이렇게 통째로 넣습니다. 와, 이거 통과일이 도대체 몇 개가 들어간 겁니까?
네.
자, 준비됐죠? 시작합니다. 우와, 갈리는 거 보세요.
이야.
순식간에 바로바로 갈아냅니다. 자, 됐습니다. 와, 세상에 통째로 이 과일을요, 그냥 갈아버렸습니다. 와, 강력하죠? 한번 제가 컵에 따라 볼게요. 용량도 확인하시고요.
네.
야, 이 색깔 보세요.
고와요. 아주 그냥 목넘김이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.
네. 자, 마지막 한 잔 다 딸고, 와, 많이 나오네.
이야, 딱이다.
자, 한번 보세요.
네.
안쪽 보세요. 와, 찌꺼기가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. 정말 대단하네요.
네, 대단합니다.
네.
여러분, 그런데 용량이요. 무려 2.2리터예요.
네.
주스가 20잔 정도 나오는 양입니다.
20잔.
이름처럼 몬스터, 하지만 더 센 게 나갑니다.
네. 더 센 거.
이번에는요, 분쇄 용기로 바꾸기만 하세요.
자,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와우, 이렇게 딱딱한 바둑돌을, 자, 한번 보세요. 바둑돌을 이 안에 직접 넣어보겠습니다. 진짜 바위돌만큼 단단한 바둑돌을 이 안에 넣고요. 자, 뚜껑을 꼭 닫으셔야죠. 자, 돌아갑니다.
네.
됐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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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얼마나 잘게 갈렸는지 뚜껑을 열면 나옵니다.
야, 순식간에.
자, 보세요. 오, <laughs> 이거 봐요.
짜자잔. <laughs> 어머어머, 이 연기. 이거 보세요.
이렇게 잘게 잘 갈리니까 여러분 웬만한 단단한 거는요, 다 끝내줍니다. 바위처럼 단단한 바둑알도 이렇게 다져놨습니다, 여러분.
이번에는요, 마늘 다지기가 나오는데요.
네.
이거 보세요.
자, 미니 다지기로 변신을 했는데 마늘 다지는 거 이거 일도 아닙니다.
네.
자, 보세요. 됐습니다, 됐습니다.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 마늘을 다져냈는데요. 얼마나 곱게, 양도 많네, 양도 많아.
어머, 어머, 어머.
자, 보세요. 이렇게 곱게 곱게 잘 다져졌죠.
잘 갈렸네요. 너무 편해요.
자, 이 상태에서 저희들이 뚜껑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뚜껑 잘 닫으셔서 냉장고 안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자, 더 이상 따로따로 구매하지 마세요. 블랜더, 분쇄기, 미니 다지기까지 하나로 한 번에 가져가세요.
괴물, 괴물 같은 몬스터급 모터. 600도, 800도 아닌 1000와트.
괴물 이빨처럼 강철 톱니 6개 3D 입체 칼날로 위아래로 쳐올리며 입체적으로 갈아내니까 남김없이 싹! 초대용량 무려 2.2리터, 주스 무려 20잔도 한 방에 오케이! 케일, 샐러리, 녹즙까지 맛있게! 몬스터니까 호박죽까지 쾌속으로! 대용량이라 김치 양념도 한 방에 뚝딱! 갈비 양념도 단 한 번에 끝! 어떤 재료든 순식간 쾌속 블렌딩! 부연, 흠집, 변색, 냄새 배고 NO! 탄탄한 강화유리! 양념 갈고 바로 주스 갈아도 걱정 NO! 펄펄 끓는 재료 넣어도 되는 내열 요리! 죽 스프도 문제없죠? 스텐 분쇄기로 바꾸기만 하면 새우, 멸치 말린 재료 갈아 천연 양념, 야채, 밀가루만 넣어도 반죽 뚝딱! 땅콩이랑 꿀만 있으면 땅콩잼도 뚝딱! 쌀을 넣고 갈아보면 채 걸러지지 않을 정도로 고운 가루로 뚝딱! 아무리 단단해도 순식간에 가루로! 미니 다지기로 용기 바꿔주면 바로바로 다지기도 순식간에 오케이! 바쁜 아침 다지기 용기 꽂아 선식 만들기! 더 이상 따로따로 구매하지 마세요. 초고속 블랜더, 스텐 분쇄기, 미니 다지기 세 가지를 하나로! 이것이 바로 몬스터 블랜더! 본체, 강화유리 용기, 유리 용기 뚜껑, 스텐 용기, 스텐 용기 뚜껑, 다지기 용기 2개, 다지기 칼날, 보관 뚜껑 2개, 누름봉까지 총 11종! 가격 31만 9천원, 21만 8천원, 앞자리 확 바꿔 20만원 폭탄 인하, 기적 저가 11만 8천원, 한 달 19,666원. 이 가격에 택배비도 무료. 잠깐, 제품 자신감으로 7일 무료 체험 기회. 일단 일주일 써보고 불만족 시 100% 전액 환불 기회까지. 빨리 주문하세요.